녹음기도 있어요. 번역기.
이따가 경영 씨가 쓰실 거예요.
아, 녹음도 해요 오늘? Monday, Tuesday, Wednesday, 네.
경영 씨, 잠깐만. 비음 좀 빼고 갈게요.
<clears throat> 저 비염 있어가지고.
아, 그럼 최대한 빼고 갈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죽지도 않고 살아 돌아온 각설이가 아니고 과대맨입니다. 네, 오늘은 과연 어떤 학과의 과제를 하러 왔을지 한번 제가 의뢰를 또 받았는데요. 오늘은 바로 한국문화 콘텐츠학과입니다. 예, yeah, 바로 미디어랩스에 있는 한국문화 콘텐츠학과인데요. 제가 또 한국문화 콘텐츠학과랑 연이 조금 깊기는 한데 세계관이 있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알면 다치니까. 또 의뢰자분이 저에게 어디로 오라는지 알려주셨는데 미디어랩스관 3층으로 오래요. 그래가지고 오늘 빨리 더우니까 이동하겠습니다. 빨리 let's go! 뭔가 A+ 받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 광고가 호의가 계속되면인데 의뢰자분이 있다고 했거든요? 어머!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춤추고 있어요, 춤추고. 어떻게 말 걸었어요. 어머, 선생님. 호의가 계속되면?
그게 둘리인 줄 알아요?
안녕하세요. 근데 지금 뭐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릴스 찍고 있었어요.
아, 릴스요? 아, 설마 이것도 과제는 아니죠?
네. 아, 그건 아닌데. <laughs> 나오실래요?
안녕하세요. 빨리 갈까요?
아, 네.
콘텐츠 추천은 역시 과대. 네, 오늘은 이제 한국문화콘텐츠학과 3화인데요. 아, 그래서 드디어 이제 미디어랩스의 한국문화콘텐츠학과에 왔는데 제가 오늘 의뢰자분이시죠?
네, 맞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안녕하세요. 한국문화콘텐츠학과 2학번 유서연입니다.
와, 2학번이시군요.
네.
아, 진짜 파릇파릇하네요.
<laughs>
한문콘이라도 부르고 한콘이라도 부르고 막 그러는데 저는 이 학과가 그래도 너무 궁금했어요.
그쵸.
어떤 학과인지 좀.
일단 학과 명에도 있듯이 한국 문화에 대해서도 배우고 이 한국 문화 원형을 활용해서 콘텐츠를 제작합니다. 예를 들면 드라마, 영화, 게임 등 제작하는 학과입니다.
아, 약간 제가 그러니까 그런 재밌고 즐기는 것들을 다 어쨌든 기획을 해본다는 거네요.
그쵸.
우리들이 보고 있는 것들을. 좋습니다. 그러면은 약간 한국문화콘텐츠학과만의 자랑거리 이런 게 있다면?
일단 저희 학과 분들은 일단 다 텐션이 아주 높아요.
네. 진짜요? 저보다요?
<laughs> 그리고 저희는 약간 밈에 좀 예민한 편이라서 밈 없이는 대화가 안 됩니다.
아, 진짜요? 어머, 그러면 밈을 모르면 어떡해요?
아, 대화 못하죠.
대화 못해요. 그래서 아까 릴스 찍고 계셨던 거예요?
네, 네.
<laughs>
한콘 오시려면 릴스 필수예요.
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오늘 이제 제가 대신 해드려야 할 과제가 어떤 건지 한번 들어볼까요?
아, 일단 저희 문화 콘텐츠 기획 2라는 과목에서 1분 영상을 만드는 게 이번 과제예요.
아, 문화 콘텐츠 기획에 의해 수업에서 1분 영상을 만들어라.
네. 네, 네, 응?
그럼 네. <laughs>
<laughs> 저희가 기획이랑 촬영, 출연 편집을 다 해야 돼가지고 네, 그게 좀 힘들어요.
혼자서요? 어머머. 아, 이거 그럼 이건 팀플이 아닌 건가요? 이 수업은?
네, 개인 과제입니다.
그럼 정말 이 학과는 다 만능 엔터테인먼트.
그쵸. 그래서 이번에 과대맨의 도움을 받으려고.
제가요? 그럼 제가 어떤 걸 해야 될지 따로 그러면 같이 해보면 되는 건가?
<laughs> 그러면 이제 영상 기획을 한번 먼저 해볼까요?
될지. 아, 기획부터요? 아, 알겠습니다.
네.
Let's go. 과대해. 구독자 여러분, 나 보고 싶었어요. 나도 보고 싶었어.
저희 한콘에서 살아남으시려면 유행하는 릴스나 밈 다 알고 계셔야 되는데 혹시 알고 계신 거 있으신가요?
네. 밈이랑 릴스 같은 거요? 오, 근데 저 그거 알아요. 혹시 미래 가려면 어디로 가야 해요?
잘한다, 잘하신다. 아니, 제가 주제를 조금 생각해봤는데 룩북을 찍어보는 게 어떨까 네, 생각을 했거든요.
네. 네. 룩북. 아, 약간 그 패션 있는 거요?
근데 룩북은 식상하잖아요.
좀 재미없죠.
좋은 아이디어가 있을까요?
근데 저는 약간 패션 잡지 느낌처럼 약간 필름을 찍는 게 어떤가. 그러니까 패션 필름 약간 자라 느낌처럼 해가지고 이렇게 웅 해가지고 약간 이렇게 이렇게 그 느낌 어때요?
오, 단순하게 좋은데요? 해볼까요?
그러면 누가 출연하는 거죠?
경영님이 출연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아, 제가요? 아, 과대맨의 룩북으로 해가지고 준비했다고요?
네. 네네. 제가 옷을 준비했는데, 네, 제 옷을 한번 입어보시는 게.
벌써요? 여자분이신데.
아, 요즘 성별 이런 거 상관없이 입는 게 유행이잖아요.
아, genderless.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네?
코 파지 마시고요.
아, 네네네.
그러면은 코디는 대충 생각이 난 것 같고, 이제 그럼 촬영을?
네네. 다 있으세요?
<laughs> 네, 걱정 마세요.
관련된?
많이 가져왔기 때문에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촬영하러 가실까요?
아, 근데 여기는 어디예요?
여기가 실습실이에요.
아, 여기가 실습실이구나.
네.
오, on air도 돼, 불 켜져 있어요. 방송국 같아.
여기가 바로 저희가 촬영을 하고 녹음을 하는 실습실입니다.
한번 둘러봐도 돼요?
네, 마음껏 둘러보세요.
와! 헉! 애플 아이맥?
맞아요.
저희 포토스 찍어요.
좋아요, 좋아요.
과대. 여기서도 편집을 하는 거네요.
네.
오호. 어? 녹음기도 있어요.
맞아요. 여기서 녹음도 할 수 있답니다.
번호기.
이따 경영 씨가 쓰실 거예요.
아, 녹음도 해요 오늘? 그 다음에 오! 이건 뭐예요? 카메라도 있다. 방송 카메라.
이게 그쵸.
레알 이건데 진짜?
비밀이 있는데 저희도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 어떻게 쓸 줄 몰라요.
네.
쓸 줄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니 근데 이거 반대인데?
제가 옷을 준비해 왔어요.
어머 이거 뭐예요? 네?
<laughs> 옷을 준비. 아, 무거워.
아니 이 핑크 코트, 아니 이 핑크 코트는 뭐예요?
아, 무거워.
이걸 제가 입으라는 거 아니죠?
이거 입으셔야죠. 이 진짜 귀여운 옷이거든요.
네. 월요일부터?
네, 그럼 시작해봅시다.
월요일 룩. 오케이. 어머머머머머머. 어머 어머.
정장을 좀 준비해봤어요.
오, 그레이 셋업이에요?
너무 <laughs> 크롭 너무 예쁘거든요, 지금.
잠깐 크롭? 괜찮다. 어때요?
예쁘죠?
언니 근데 카드?
아, 저희 현금밖에 안 받아요.
아, 스냅도 있어요? Step back, step back, step back. Selling girl.
이 토끼 모자라고.
어머. 우와, 나 이런 거 쓰고 싶은데?
저 이제 계묘년 맞이 뉴진스 버전으로.
뉴진스, 뉴진스, 뉴진스. 약간 이 느낌으로. 괜찮아요? 전 몰라요. 언니 괜찮으면 끄덕끄덕 해주세요. <laughs> 김장하다가 갑자기 엄마 같잖아요.
아니. 뭐지? 그 KCM 아시나요?
KCM 알죠?
그 패션인데 감독님 어때요?
근데 어때요? <laughs> 아니라잖아.
괜찮아, 괜찮아.
그 다음날 제가 패션쇼 셀럽으로 초대받아가지고.
그러면 이때 입으셔야 돼요. 패션쇼는 개성이 중요하잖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새로운 시도를 해보자.
뭐예요?
그래서 이 청바지에 청치마를 레이어드하는 거예요. 멋있죠?
네.
그럼 촬영 해볼까요?
괜찮은데요? 근데 이거를 좀 식상하게 촬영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쵸.
1등 하셔야죠.
제가 뮤직뱅크 감독님 빙의해서 한번 찍어드릴게요.
너무 좋다. 서현씨.
네.
저 이제 갈게요.
아, 나오세요.
원래부터 갈게요.
네. 오, 잘 어울리는데?
오늘의 발표는 제가 하겠습니다.
완전 지금 A급.
에이플은 내 거야. 빨리 빨리 됐어요.
네네, 나오세요.
Let's go.
나오세요.
Oh my God, it's gonna I want maybe. I ever got a book on it soon and alright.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Sunday, week. 아우씨. 괜찮으세요? 아, 피디님. 아니 근데 진짜로 저기 우리자님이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아니 무슨 이런 과제를 줘요. 진짜 저 이제 힘들어요. 아니 저번에 개미를 할질 않나. 이번에는 치마를 입으라 하질 않나. 이게 무슨 콘텐츠 기획이에요? 어?
경영 씨 준비 다 되셨나요?
아, 네.
나오세요.
아, 이거 다 입었어요. 다 입었어요. 촬영 끝났으면 이제 끝난 건가요?
아, 아니죠. 이제 편집이 남았죠. 네, 경영 씨 이제 녹음할 건데.
네네.
네, 세븐 아시나요?
아, 네. Monday, Tuesday.
그거 한번 녹음해볼게요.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잠깐만. 비음 좀 빼고 갈게요.
<clears throat> 저 비염 있어가지고.
아, 그럼 최대한 빼고 갈게요.
네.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atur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7 in a week. Saturday, Sunday week.
수고하셨어요.
이 정도면 하면 돼요?
괜찮을 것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이게 맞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것도 하나의 밈이 될 수 있잖아요.
네. 아, 근데 왜 이렇게 끝이 없어요?
그게 저희 일상이에요.
아, 네.
저 사람 날라간 거야, 표지?
저희는 자, 컨트롤 S 꼭 외워두세요.
아, 컨트롤 S? 컨트롤 S가 뭐야?
저장이에요.
아, 저장.
컨트롤 S.
어떡해, 저 사람 우는 거 같은데. 오케이, 우리는 날아가지 않도록.
우리 저장이 뭐라고요?
컨트롤 S.
그쵸. 지금까지 찍은 영상이 총 7개잖아요.
네.
얘를 쭈르륵 나열하고 이제 필요 없는 부분을 잘라야 돼요.
나열을 하고 자막은 어떻게 넣어요?
단축키 T를 누르시면 돼요.
아, T, T, T.
네, T를 누르시면 돼요.
자막 T, T. 티바이시야?
씨야.
그럼 제가 자막 넣어봐도 돼요?
네, 당연하죠. 한번 해보셨어요?
아니요? 처음 해봐요.
좀 잘하시는 것 같아요.
월요일.
크롭 작업을 할 때는 이런 평소에 안 쓰는 색깔, 초록색을 굉장히 안 쓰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아, 그래서 일부러 크로마키를 다 초록색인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서 필요한 사진의 느낌을 검색해보시면 돼요.
발표했으니까 뭘로 할까요? 칠판?
그리고 이게 또 세로 영상이니까 네, 비율 잘 생각하셔서 골라야 돼요.
아, 비율도 생각해야 되죠. 아하. 오, 이거 괜찮은데요? 와, 됐다!
맞아요.
아.
빠르신데요, 정말?
그럼 이게 이렇게 계단식으로 되어 있는 게 깔리는 순서인 건가요?
네. 맞아요. 그렇게 보시면 편해요.
아, 월요일.
오!
오! 재밌어요.
괜찮아요?
네.
적성에 맞으시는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 재밌다, 재밌다.
용씨, 괜찮으세요?
아, 재밌다.
피곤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와, 근데 이거 어떻게 밤새는 거예요? 이렇게?
영상 하나를 만드는데 이렇게 많은 시간이 들어가요.
아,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한국문화 콘텐츠학과. 컨트롤 S.
교영 씨가 많이 피곤해 보여요, 지금. 밤샘을 많이 안 해보셔서 이렇게 피곤하신 것 같은데 그래도 편집은 끝내야 되는 거니까 깨우기가 너무 미안한데요. 교영 씨, 교영 씨, 안 끝났어요. 해야 돼요.
아, 네네네네. 당신!
화이팅!
화이팅! 됐다! 근데 1분인데 너무 힘들네요.
그쵸. 수고하셨어요.
오케이. Every hour, every minute, every second. 네. 오늘 이제 3화 한국문화 콘텐츠학과 이제 끝났는데 오늘 어떠셨어요? 과제 제가 또 이렇게 1분 영상 기획, 촬영, 편집, 출연, 녹음까지 다 했는데
<laughs> 진짜.
<laughs> 지금 이 거는 무슨 의미죠?
<laughs> 수고 많으셨어요.
그냥 수고만 많았다. 별로.
이게 진짜 힘든 작업인데 끝까지 이렇게 버텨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네네. 지금 몇 시죠? <laughs> 밤을 샌 것 같긴 한데 진짜 저도 그래서 크리에이터의 이 노고를 좀 몸소 깨달은 정말 의미 있는 오늘이었고요.
그쵸? 지금 몇 시죠? 아셨다니 다행이네요.
네, 다음에 또 만나요?
<laughs> 네, 다음에 또 부를게요.
네, 이 세상 모든 과제를 대신해준다. 과대 안녕.
과대! 안녕.
아, 너무 힘들어. 오늘의 과제 후기. 나도 최고 유튜버 100만 유튜버 가자! 끝.
경영 씨, 이거 과제 결과 보고서예요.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드디어 3화 과제 결과 보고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성명 류서현, 학과 한국문화콘텐츠학과, 과제명 문화콘텐츠 기획에 의해 1분 영상. 결과는 1분? Oh my god! 내가 왜? 이건 너무 병맛이었는데 내가 봐도? 처음에는 잘 못하고 어려움을 보였으나 점점 구체적인 기획을 하면 할수록 실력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았고 킹받는 포인트를 잘 살렸기 때문에 오히려 다른 레퍼런스와 차별화가 되었고 편집을 처음 해본다고 했는데 거짓말 같을 만큼 감이 좋았고 재미까지 붙였다. 완전 한콘 체질이신 듯? 감사합니다, 서연님. 아, 진짜 끝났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